우리 삶의 새로운 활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트레킹. 트레킹의 어원은 서둘지 않고 느긋하게 소달구지를 타고 하는 여행이라는 뜻이다. 천천히 걸으며 스치는 모든 풍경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 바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이 아닐까? 그래서 이번엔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뉴질랜드로 향한다. 뉴질랜드는 정부가 자연을 난개발하지 않고 보호하면서 수많은 트레킹 코스를 만들며 걷기 여행의 천국으로 떠올랐다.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랫도록 사랑받은 트레킹 코스 역시 뉴질랜드의 밀포드 트랙. 밀포드 트랙은 풍부한 강수량을 바탕으로 태고의 밀림과 수많은 폭포가 만든 비경으로 가득하다. 밀포드 트랙에서 만나는 가장 경이로운 장관은 세계에서 5번째로 높은 서덜랜드 폭포. 빙하가 녹아 흐른 물이 높은 산 위에서 호수를 형성하고 이곳으로부터 600여 미터 아래로 폭포가 쏟아져 내린다. 가만히 보고 있자면 마치 시간이 멈춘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다. 본격적인 트레킹은 에메랄드빛 클린턴 강을 따라 시작된다. 당장 엘프나 호빗들이 튀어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다. 잊을 수 없는 황홀함, 뉴질랜드의 밀포드 트랙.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판타지 영화 속 세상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